자, 이십 번 해보자.
아 제발 쌤 진짜. 아 이거 좀 아니에요. 선생님 이거 사 영상 찍은 거 떠들 거예요 계속. 말, 말 계속 할 거예요. 다시 찍으라고. 아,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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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려, 가려, 가려. 가려, 가려. 뭐예요, 빨리 가려. 아 이거 아니에요, 진짜.
자, 해보자. 내가 빨리 하는 게 빨라요.
아! 삼 번 파이, 파이.
자, 그림과 같이 에이비케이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구십 도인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안 외우냐고.
여기 각 A의 뭐 이등분선.
안 외우냐고.
내 잘못이야?
네 잘못이지 누구 잘못이야.
이거 연유 잘못이야.
자, 여기에 이등분선 계속 갈게.
연력이 잘못이야. 했어.
그 다음에 여기가 D고요. 네, 지금 디에이비를 세타라고 했어. 여기를 세타라고 하자.
한도 읽혔다.
근데 이 삼각형이 뭐 하는 거? 내접원. 요 놈의 삼각형이 내접원이 있어.
오늘 학교 가면 진짜.
학교 가면 했지 그렇게 어, 앞에 봐.
내접원. 그랬을 때 이 내접원에 뭘 구하래? 내접원의 둘레길을 구하라. 아, 삼각형의 내접원의 둘레길이니까 이 원에 뭘 구하라는 거야? 반지름 구하라는 거죠. 이제 반지름 구하는 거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어떻게 구할까라는 거죠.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 중에. 그러면 요건 그렇게 가볼까요? 이 사, 이거 세 개의 둘레를 구해서 넓이 공식으로 한번 구해볼까? 괜찮니? 넓이 공식?
네.
뭐 넓이 공식 말고도 다른 걸 할 수 있냐? 이건 넓이 공식 가보자. 자, 그래서 하나씩 좀 찾아볼게요. 변의 길이를. 자, 여기가 뭐, 어, 어디부터 찾아야 돼? 여긴가? 여기는 뭐야? 탄젠트 세타가 되겠고요.
세타.
여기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는 전체가 여기가 뭐야? 전체가 탄젠트. 탄젠트 이 세타니까 여기는 탄젠트 이 세타에서 뭘 뺀 거야? 탄젠트 세타 뺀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코사인 세타에 뭐가 되는 거고 역수가 되겠고, 그러면 여기는 또 뭐가 되는 거야?
역수. 코사인 이 세타의
어, 코사인 세타 역수가 되겠다. 따라서 이 놈을 R이라고 하자. 이쪽이 아니구나. 이렇게죠. 그럼 뭐 하면 돼? 넓이 공식으로 가보자. 따라서 이 삼각형 면적을 이분의 일에 얘랑 얘랑 곱하고, 맞죠?
사인 세타는
얘랑 얘랑 곱하는 거죠.
네? 아,
어, 삼각형 넓이 코사인 세타 분의 일에다가 코사인 이 세타 분의 일에다가 사인 뭘 곱해? 세타를 곱하면 이분의 일에 반지름의 세 변의 뭐죠? 길이의 합. 따라서 세 번의 길이야. 그래서 코사인 세타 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이 세타 분의 일 그리고 더하기 여기가 탄젠트 탄젠트 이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뭐 하면 되죠? 이 R을 우리가 구해서 여기다 뭘 곱하면 돼? 이 파이 R을 해주면 되겠다. 근데 계산이 무지하게 지저분한데 이거 잘 되니? 계산이?
네, 돼요. 그냥 끝내요.
동범이 다음 시, 다음 시험 백 점 맞겠는데? 거의 뭐, 어? 기만, 뭐 거의 기만 한다고 하죠. 우리가 기만.
아, 그럼
네.
이게 R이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뭐만 하면 돼요? 이 파이 R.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R이니까 여기다 뭘 곱해? 이 파이만 곱하고 이걸 뭘로 나눠줘요? 세타로만 나눠라. 그래놓고 뭐 하면 돼요?
리미트
극한을 보내면 되겠죠? 극한을 보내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여기랑 여기 값이 그냥 얼마가 되는 거고 일이 되는 거고, 실제로 나머지 이제 극한 얘는 그냥 얼마로 간다고 보는 거야?
일.
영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영이고 얘도 영입니다. 그럼 얘는 얼마고? 일이고 일이네요. 자, 그래서 얘는 계산만 해주면 아주 간단하게 저 일 더하기 일분의 여기 이 파이가 있네. 이 파이에다가 이게 일이 되겠구나.
일.
그래서 얘가 그냥 파이가 나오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언제 했죠?
모르겠는데 했어요.
방금 했죠?
방금 했어요.
어, 방금.
했어요?
방금 했어요, 방금.
그거 몰라요.
똑같은 그림이야.
알겠지만 이 이십일 번 문제는 우리 이제 거의 이제 방금 한 문제랑 뭐해? 동일한 문제죠? 맞죠? 결국 얘가 딱 이 m이 이일 때가 딱 뭐 하는 순간이겠어?
접하는 거.
접하는 순간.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거 문제 해결하면 뭐 간단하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좀 넘어갈게요. 이십구 번 가보자. 이십구 번. 음. 자, 이십구 번 해보자. 자, 이십구 번은 지금 평면이 있는데 평면에 여기는 알파가 있다고 해보자. 그런데 에이비 길이가 있어요. 에이비. 에이비 길이가 얼마냐면 얘가 얼마고요? 팔이 되고, 그리고 비씨 길이가 얼마야? 비씨 길이가 비씨 길이가 얼마인? 육인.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삼각형이 있다. 그 다음에 에이비씨가 구십 도고요. 평면 어, 에이비씨와 평면 알파 위의 점 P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 피씨 길이가 얼마냐면 어떤 여기 P가 있어. 피씨 길이가 또 얼마냐면 팔이 되면서 그 다음에 에이씨피의 각이 얼마가 되는데 여기가 육십 도고, 그리고 어떤 조건이 나왔냐면 지금 에이비랑 또 누가 수직이래요? 피씨가 수직일 때 지금 에이씨피, 에이씨피를 우리가 비씨피, 아, 비씨피로 뭐 하래요? 지금 정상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요 놈을 에이씨피를 지금 이 밑면에다가 정상화라는 거야. 그럼 일단 요 놈의 면적을 알아야겠네. 이 면적을 구하려고 봤던 여기 길이가 우리 얼마란 걸 뻔히 알고 있어요. 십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원래 이놈의 면적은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육십 도가 되겠고요. 그럼 우리 이제 뭐만 구하면 되죠? 이면각, 맞니? 뭐랑 뭐? 에이씨피랑 비씨피가 이루는 각만 구하면 돼. 근데 만나는 뭐가 있어요? 교선이 있네요. 맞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만나는 교선이 있으면 일단은 수직수니까 일단 여기를 여기다가 뭘 내려? 수선에 발을 내려보자. 여기 직각이 아니죠? 그래서 수선에 일단 발을 내려. 수선에 발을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평면의 수선의 발을 내리던가 또는 여기에서 어떤 여기를 연결하면 좋겠지만 아직은 그 상황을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나오는 게 이런 말이 나와 있어. 에이비랑 피씨랑 수직이래. 뭐냐면 원래 에이비는 누구랑 수직이냐면 비씨랑 수직인데 또 에이비랑 누구랑 수직이래? 피씨랑 수직이래. 그러면 우리는 이 직선과 얘가 수직, 이 직선과 얘가 수직이면 이 두 직선으로 이루어진 이 평면과도 이 직선은 뭐가 돼? 수직이 되니까 결국엔 얘가 지금 여기가 수직인 상황이다. 그러면 수직인 상황이면 뭐야? A에서 이 면에다가 수선의 발 내리면 어디로 떨어진다는 거야? B로 떨어지는 거구나. 그러면 이제 요거만 딱 연결하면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직각. 그래서 삼수선 정리에 의해서 여기각을 구하라는 문제다. 그러면 우리는 각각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데 이 뒤쪽에 에이비 길이가 얼마라고 알고 있고 팔이라고 알고 있고 그러면 여기 길이만 구하면 돼. 여기 직각인데 여기 육십 도래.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얼마냐면 어 여기가 오니까 여기는 오 루트 삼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삼각형에서 뒤쪽의 길이가 얼마인 거고? 팔인 거고 우리 코사인이 필요하니까 이거 길이 구해야겠네. 피타고라스 쓰자. 그러면 칠십오 마이너스 육십사니까 루트 십일. 따라서 코사인 세타가 아 여기다 이제 뭘 곱할 거냐면 코사인 세타인데 이 값이 얼마냐면은 오 루트 삼분의 얼마? 루트 십일 곱한 것이 결국에는 이 정사각 넓이 S가 다시 되겠다. 맞죠? 그래서 이걸 세고. 안 어렵니? 퀴즈 하나만 낼까?
어,
삼십 번. 자, 지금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이에 A에 문자 잘 안 보였죠?
자리 안 좀.
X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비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에프엑스가 있어요.
아, 맞, 네, 맞아요.
그런데 지엑스라는 놈은 어떤 놈이었냐면 에프엑스고요. 그리고요 F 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야. 무슨 얘기죠? 무슨 얘기니? 이게 영보다 클 땐 얘고 영보다 작을 땐 얘래. 말하고 싶은 게 뭐야? 원점 대칭 함수죠? 아, 에프엑스에 대한 원점 대칭 함수가 있더래. 근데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을 구하래. 가조건부터 갑시다. 가조건은 뭐야? 지엑스가 x는 얼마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갖는데. 그럼 님들아 무슨 해석이니? 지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갖는데, 그런데 마이너스 일이랑 영보다 작은데 얘가 마이너스 극대를 갖는데 얘가 전체적으로 서로 뭐에 대칭 그래프야? 원점 대칭 거니까 무슨 얘기야? 얘가 의미하는 건? 그렇죠. 일에서는 뭘 갖는다라는 거야? 극소를 갖는구나. 아, 지엑스는 x는 일에서는 극소를 갖고, 이 극소를 갖는다라는 얘기는 에프 프라임 일은 얼마구나? 영이구나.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더라. 그리고 이제 나 조건은 이 y는 지엑스라는 게 변곡점이 몇 개래요?
변곡점이 오직 하나래. 그리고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접선 기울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팔이라고 나와 있다. 됐니? 그랬을 때 우리가 아무튼 다 조건, 일단 가조건 해석해보자. 나 조건. 야, 변곡점이 오직 하나고 그 점에서의 접선이 마팔이야. 이거 해석해보자. 이게 무슨 얘기니? 얘는 알겠지만 서로 원점 대칭 함수야. 그 얘기는 거꾸로 하면 만약에 여기에 변곡점이 나오면 무조건 여기도 변곡점이 하나 나와.
두 개.
그 얘기는 얘가 변곡점이 오직 하나이려면 얘는 영에서 변곡점을 가질 수밖에 없겠고, 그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팔이라는 것은 그쵸, f prime 영이 얼마다?
영에서
마이너스 팔이구나. 이렇게 알려준 거죠. 그래서 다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죠. 다 알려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조건. 다조건은 또 이제 그 지엑스가 거기다가 뭐 한 거, K를 뭐 한 거, 뺀 거에 대한 절대값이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가 딱 한 개만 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가 나왔는데, 그 K 범위가 뭐냐면 마이너스 알파 또는 뭐 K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 알파의 무슨 값? 알파의 최소값이 얼마래? 이것이 된대. 그랬을 때 뭘 구할 거야? 조건을 만족하는 A제곱도 B제곱 C제곱 구하라. 그럼 알겠지만 우리가 문자가 세 개니까 식이 세 개가 필요한데 식이 세 개가 나와 있고 우리는 이미 두 개의 식을 찾았으니까 여기서 하나만 찾으면 돼. 그 얘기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지엑스에 뭘 생각해줘야 돼? 그래프 개형을 생각해서 K만큼 빼주고 절대값을 씌워서 미분이 불가한데 오직 하나만 나오도록. 그럼 결국에 우리는 누구 그래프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 개형을 그려야겠더라. 갑시다. 에프엑스 그래프 개형 그리기 위해서는 일단 쟤를 뭐 해봐야 돼? 미분해야죠. 그래서 미분해보자. 따라서 얘를 미분하면 앞으로 튕겨져 나오는 게 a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리고 이의 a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더하기 삼 비엑스 제곱 더하기 이씨엑스가 되겠더라. 그래서 여기다 얼마 집어넣은 거랑 얼마 집어넣은 거 일단 어? 영부터 집어넣을까? 영 집어넣은 거 얼마래? 마이너스 팔이래. 영 집어넣어서 마팔이다가 뭔가 관계가 나오나? 영 집어넣어보면
마이너스 이 에이.
여기다 영이네. 그렇죠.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이만 나오니? 얘가 마팔이라. 오케이, A가 나오네. A가 사구나. 쉽게 A를 하나 구했습니다. A가 사야. 뭐 언제 이용할지 모르겠지만 좀 써놓고 하자. A가 사. 여기도 사야. A가 사입니다. 그 다음에 저 에프 프라임 일, 에프 프라임 일은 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영이잖아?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다가 일 집어넣은 게 영이 돼야 되니까 삼 비 더하기 이 씨가 영이래. 이렇게 나왔어. 그런데 일단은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이 그래프 뭘 해야 돼? 개형을 그려줘야 돼. 누구의? 지엑스의 그래프 개형 그려줘야 돼. 근데 이미 뭘 알겠어? 우리가 지엑스가 일에서 뭘 가진대? 극소를 가진대. 그리고 알겠지만 얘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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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냐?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아니 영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냐? 영이죠? 그러니까 얘가 원점을 지나치면서 결국엔 얘가 일에서 무슨 값을 갖는 거냐면 극소를 가져. 그 다음에 얘를 당연히 극한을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얼마가 되겠니? B가 양수란 조건을 만족한다면. 그리고 실제 어차피 지수가 더 뭐해? 빨리 커지니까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갈 거니까 얘는 그래프 기역이 기껏 해야지 이렇게 되겠구나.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극대가 되는 거니까 결국엔 원점 대칭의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고. 자, 저 해석도 우리가 맨날 많이 해봤죠? 얘를 그냥 는 얼마라고 생각하면 영에서 K를 넘겨서 거기서 접어 올린다라는 생각. 그런데 미분이 불가능이 딱 하나이려면 결국에는 그 놈은 얘랑 몇 점에서 만나야 돼? K가? K가 몇 점에서 만나야 된다고요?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되고 그 중에서
최소 소
최 되니? 최소지. 어, 양수 최소니까 얘가 딱 얘랑 뭐 하는 순간이야?
접하는 순간
접하는 순간. 그래서 요 놈의 아마 K 값이, 즉 알파 값이죠. 얘가 얼마일 거예요? 얘가 y는 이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분 얼마가 되겠어? 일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얘는 요걸 찾는 게 아니죠. 우리가 에프엑스를 조사할 거니까 여기를 찾아야겠죠. 여기가 얼마라는 거야? 이거 y 값이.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인 이의 사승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구나.
이에
오케이. 여기다 얼마 집어넣은 게 일 집어넣은 게 얼마다? 얘구나. 따라서 에프 일을 구하자. 에프 일은 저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사승에 일을 집어넣으면 더하기 b 더하기 c 마이너스 일이 결국 얘가 돼야 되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또 뭐가 나오냐? 얘랑 연립 하나 더 해야죠.
플러스 C는.
그렇죠. b 플러스 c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요것을 연립하면 우리가 a, b, c가 전부 다 나오겠다.